제가 어렸을 때 시합을 나갔어요. 광역시에서 하는 초등학생 태권도 대회를 나갔는데 이제 막 경기를 하잖아요. 경기를 하면 이제 둘이 막 붙어야 되니까. 근데 저는 좀 성격이 신중하거든요. 신중하다 보니까 관찰을 많이 해요. 관찰을 해서 아, 저 사람이 저렇게 움직이면 나는 이렇게 행동을 해야지. 그리고 이 사람이 이렇게 공격을 하면 나는 이렇게 수비를 하고 또 대응을 해야겠다. 반격을 해야겠다. 평소에 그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공격을 하면은 저렇게 반응을 해야 되지. 그럼 난 다시 한번 이렇게 공격을 해야지. 이제 이런 막 시나리오들을 되게 잘 그려요. 아주 전략적으로 치밀하게 그런 경기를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그런 뭐 여러 가지 그런 저의 장점을 발휘하고, 그 다음에 제가 좀 그 당시에는 지금과 달리 아주 날렵했기 때문에 이제 이 관찰에서 내린 시나리오와 그 다음에 상대방 움직, 움직임에 따라서 빠르게 제가 대응을 하면서 뭐 위기 때도 많이 있었고 메달을 많이 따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기면 되게 즐겁죠. 초등학생 얼마나 즐겁겠어요. 막 이기면 아주 즐겁고 반대로 지면은 막 되게 분하고 아쉽고 그랬는데, 이상하게도 경기에서 이겼는데도 마음이 되게 불편할 때가 있었고요. 반대로 졌는데도 마음이 편할 때가 있는 거예요. 저는 그 당시 어렸으니까 처음에는 이게 뭐지? 난 이겼는데 왜 이렇게 불편하지? 반대로 졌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편할까? 그런 어떤 제 생각이나 뭐 감정들을 잘 모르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아, 내가 여기서 이 불편함이 결정되는구나 라는 걸 알겠더라고요. 그게 뭐였냐? 결과는 상관없었습니다. 내가 이기고 지냐의 문제는 아니었어요. 단지 제가 정말 준비한 것들을 다 펼쳤는가, 내가 정말 최선을 다했는가, 결국 여기에 있더라고요. 대회를 나가기 전에 이제 막 준비를 하잖아요. 훈련도 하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잖아요. 얘네들을 다 펼쳤는데 졌다. 그러면은 사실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그때 마음이 편해요. 아, 그래, 내가 할 건 다 했다. 뭐 어쩔 수 없지. 상대방이 나보다 더 실력이 뛰어나니까 뭐 그건 뭐 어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물론 운이 좋아서 이기면은 당연히 기분 좋지만은, 그런데 항상 그렇게 운이 행운을 막 얻을 수는 없으니까. 근데 반대로 제가 이겼는데도 뭔가 막 제가 준비했던 것들, 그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들을 다 펼치지 못하고 그냥 어영부영 이겼을 때는 물론 승리했다는 기분은 좋죠. 하지만은 마음이 되게 불편한 거예요. 그리고 뭔가 이기고도 경기에 끌려간 느낌이랄까? 좀 그런 마음이 좀 드는 거예요. 그 경험들, 이때 그 기억들이 제가 후회라는 단어 있잖아요. 후회라는 단어를 떠올렸을 때 연상되는 어떤 첫 기억들입니다. 제 삶의 에피소드들이에요. 그때 저는 느꼈죠. 아, 이 후회라는 거는 결과에 상관없이, 물론 결과가 좋으면 좋지만은 그건 당연하잖아요, 인간이. 근데 결과보다도 내가 정말 최선을 다했는가, 여기에 달려있구나를 좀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이런 패턴들이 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심지어 초등학생 때부터 지금 살 때까지 모든 영역에서 다 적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뭐, 뭐 시험을 봤을 때, 아니면은 뭐 수능을 준비하고 대학 입시를 했을 때, 뭐 대학 생활을 했을 때, 취업을 준비할 때, 직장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제가 뭐 책을 쓰고 뭐 사업을 하고 이 모든 활동들을 하는데도 다 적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정말 최선을 다했을 때는 그게 어떤 사건이든 뭐 미션이든 어떤 기간이든 정말 후회하지 않는데, 근데 반대로 내가 진짜 최선을 다하지 못했을 때는 그게 모든 간에 계속 마음속에 불편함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뒤늦게 떠올렸을 때 계속 후회가 남아요. 아, 그때 내가 이렇게 했더라면, 그때 내가 조금 더 용기를 냈더라면, 그런 아쉬움이 남는 겁니다. 아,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 아쉬움하고 후회는 분명히 다릅니다. 이게 뭐냐면은, 제가 뭐 지금의 기준으로 볼게요. 지금의 저와 지금의 제가 과거의 사건을 돌이켜 봤을 때와 그 다음에 과거 속의 저는 분명히 다르죠. 그때에 비해서 지금 훨씬 더 제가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 지금 제가 과거를 돌이켜보면 그 과거의 어린 나를 보면은, 아, 내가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더 결과가 좋았을걸? 그 다음에 아, 그때 여기는 별로 신경을 안 썼어도 되는 건데 여기에 내가 집중했으면 더 결과가 좋았을 텐데, 뭐 제 마인드 아니면 뭐 전략, 행동, 뭐 모든 면에서 지금 제가 바라보면 더 좋은 어떤 수들이 보이죠. 당연히. 그러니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인 이상 어쩔 수가 없죠. 그런데 대신 후회는 안 남는 게, 제가 정말 최선을 다했을 때는 지금의 기억을 다 잊어버리고 다시 미-, 과거로 돌아간다고 한들 내가 그보다 더 잘할 수 없다는 걸 알거든요. 그러면 저는 물론 아쉬움은 남을 수 있겠지만 후회는 안 돼요. 왜? 다시 돌아가도 그만큼 더 잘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제가 실제 과거에 좀 그 한 분야에 정말 대가를 만났을 때도 그분이 그 얘기를 했어요. 자기는 인생에 후회가 남지 않는다. 그리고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도 없다. 왜? 그때로 돌아간다고 한들 그때보다 더 잘할 자신이 없으니까. 그냥 매 순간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인생에 후회가 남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행복하다고 하고 현재가 되게 즐겁고 행복하시대요. 왜? 나는 매 순간 정말 최선을 다했으니까. 아, 저는 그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이런 경우들은 근데 진짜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그래요. 이게 뭐 티비나 아니면 뭐 방송, 뭐 여러 가지 영상 콘텐츠 아니면 책 이런 데 보면은 뭐 스포츠 선수들이 많이 있어요. 스포츠 선수들은 그 한 경기를 위해서 정말 많은 준비를 하지 않습니까? 아니, 제일 쉽게는 우리가 한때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유행이었잖아요. 여기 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되게 같은 패턴을 많이 보입니다. 무대에 올라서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오고 이제 무대에서 내려올 때 비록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 분들일지라도 정말 자기가 준비한 모든 것들을 다 보여준 분들은 되게 얼굴이 밝아요. 떨어졌는데도 미소를 띠고 있습니다. 인터뷰를 해보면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아, 비록 결과는 원하는 걸 얻지 못해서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후회는 남지 않아요. 왜? 제가 준비했던 것들은 제가 갖고 있는 능력 모든 것들은 다 펼치고 내려왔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정말 자기가 준비한 것들을 다 보여주지 못했을 때 그런 분들은 계속 후회가 남죠. 아쉽고 다시 무대에 오르고 싶고, 아 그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내가 준비한 것들을 다 보여주지 못했어. 얼굴이 상당히 무거워요. 어둡고. 저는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느낍니다. 내가 진짜 준비한 것들을 다 보여줬는가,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가, 여기에 따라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마음속의 불편함, 평온함 참 다르구나. 신중한 건 되게 좋아요. 저는 뭐 이 신중한 성격 덕분에 당연히 뭐 위험을 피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현명한 선택을 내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착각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있어요. 이 신중한 거를 위해서 생각이 깊은 것과 그 다음에 생각만 많은 것과는 분명히 다릅니다. 뭐 생각이 깊은 분들 당연히 멋지죠. 그런데 이 생각이란 거를 잘 파헤치다 보면은 뭘 알 수 있냐면은 이게 아주 뭐 미래지향적인 건설적인 무언가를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분석을 하고 시나리오를 그리고 이런 거를 위해서 생각이 많은 것들은 사실은 일부분이고요. 대부분 생각이 많은 것들에서 그 생각을 파헤치다 보면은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들의 반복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내가 막 생각이 많아요 라고 하는 것들 보면은 그런 건설적이고 미래지향적인 것보다는 이걸 해도 될까? 이걸 해서 결과가 나쁘면 어떡하지? 이걸 했을 때 내 이 못난 나의 모습을 보면 어떡할까? 이걸 하는 게 맞는 걸까? 다른 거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어떻게 될까? 걱정돼. 이런 것들이 계속 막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러다 보면은 머리에 모든 힘을 쏟느라고 그거를 행동할 수 있는 힘이 사라져요. 이런 경우들이 많죠. 막 지나고 나서 아 그때 나도 그걸 하려고 했었어. 근데 왜 안 했냐? 힘이 없으니까 못했죠. 왜 생각만 하느라. 그리고 어, 나도 그때 이 아이디어를 갖고 있었어. 그거 했었더라면 나도 결과가 좋았을 텐데. 근데 왜 안 했냐? 생각만 하고 있었거든요. 이런 일들이 계속 비일비재하게 반복이 됩니다. 이러면 당연히 인생이 끝나갈 무렵에 이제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아, 내가 이번 인생 정말 재밌게 후회 없이 잘 살았다 라고 웃음 짓게 되기보다는 당연히 아, 내가 조금 더 용기를 냈었더라면 그때 그걸 했었어야 되는데 아, 내가 조금 더 무모하게 내가 도전했더라면 이런 후회를 하게 되는 거죠. 저는 이 신중한 성격이 어디 안 가더라고요. 계속 남아있긴 합니다. 아직도. 아직도 남아있는데 그래도 한 번씩 계속 떠올려요. 그 과거로부터 배운 교훈들을. 내가 계속 생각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이게 내가 생각이 깊은 것인가 아니면은 생각만 많은 것인가 좀 구분하려고 합니다. 당연히 살다 보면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안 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생각에서 그냥 끝나는 경우들도 있고 뭔가를 해보려고 하다가도 두려움에 빠질 때도 있고 용기가 부족할 때도 있는데 지난 어떤 삶에서의 교훈을 떠올려 보면서 그래, 그래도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자.
하루하루 내가 최선을 다하자. 물론 그게 막 억지로 막 애를 써가지고 안 되는 걸 되게 하려고 항상 막 스스로를 채찍질하기보다는 그냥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에서 내가 정말 몰입을 해서 내가 지금 하는 거에 집중을 하자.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것들, 하고 싶었던 것들을 일단 해보자. 조금만 더, 진짜 조금만 더 용기를 내서 도전을 해보자. 시도를 해보자. 생각을 생각으로만 남기지 말고 내가 몸으로 한번 움직여보자. 좀 그런 어떤 교훈도 계속 떠올려 봅니다. 그랬을 때 이 생각만 했을 때는 사실 시나리오만 그리고 계획만 세우고 생각만 하다가 끝나는데, 반대로 내가 진짜 조금이라도 그렇게 행동을 해보면은 물론 실패할 수도 있어요. 내가 원하는 어떤 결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그 피드백이 남아요. 그 삶으로부터 배우는 피드백, 그리고 그 경험, 피드백으로부터 받은 어떤 삶의 지혜, 몸으로 배운 그 지혜는 온전히 제게 됩니다. 제가 회사를 그만둘 때도 그 믿음 때문에 회사를 그만둘 수 있었어요. 당연히 회사를 그만두고 내가 속해 있는 조직이 없지만 그래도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을 한번 내가 개척을 해보겠다라고 했을 때 그 결과가 어떤 결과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누구 하나 저의 성공을 보장해 주지는 못합니다. 그러니 불안하죠. 하지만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한다면은, 내가 온전히 내 삶에 뛰어들고 내가 주체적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간다면은 최소한 경험은 남을 것이고, 그 경험은 정말 둘도 없는 나와의 소중한 자산이 될 것이다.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 불안정한 길을 걸어갈 수가 있었고요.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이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한번 내 이 생각하는 것들, 뭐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한번 조금만 더 용기를 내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계획, 생각, 아이디어를 그걸로만 남기지 말고 한번 그 결과물로 실천으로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을 때는 분명히 뭐 누구 하나 결과를 보장해 줄 수는 없겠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어떻게 다 좋은 결과가 나올지 알겠어요. 하지만은 후회는 없습니다. 대신 피드백과 경험이 남고요. 그것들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자산이 될 겁니다. 후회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하죠. 해서 남기는 후회와 안 해서 남기는 후회. 당연히 둘 다 후회입니다. 하지만은 내가 해보고 생기는 후회는 최소한 마음에 찜찜함은 없어요. 하지만 해보지도 않아서, 하지 않아서 생기는 후회는 마음속에 상당한 찜찜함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경험도 남기지 못하고요. 여러분들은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왕 후회할 거라면은 해보고 남기는 후회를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성장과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